환생의 불꽃 포인트 4480, 명성치 포인트 1350, 만지 주화 포인트 1156. 이거 어차피 팔아서 돈 버는 거 아니야? 나 정도면 얼마 안 돌린 거지. 교환한다. 이거 언제 다 받아? 한 번에 100개밖에 안 된다고? 좀 많이 주면 안 돼? 교환한다를 몇 번을 해야 되는 거야. 아, 내가 지금 키보드 고장나가지고 제획이 잘 될지 모르겠네. 이게 키가 가끔씩 씹혀. 그래도 자석펫 체험은 해봐야 되는데. 이거 얼마야? 117억 생긴 거야 지금? 야, 바로 큐브 돌리러 가. 뭐야, 꽁돈으로 100억이 생겨? 바로 큐브 돌려! 메이플 지금 켜가지고 아직 자석펫 써보지도 못했어요. 아직 받지도 않았어. 그렇게 큰 차이 없대. 아, 드디어 올라갔네. 일단 이거 냅두고 옵션 뽑는 거는 <clears throat> 레드큐브로 해도 되니까 귀걸이도 레전으로 만들어줘야 돼. 아케인 리버 물방울석을 캘 겸, 그리고 이제 유니온 불을 쓰는 캐릭터가 두 캐릭터가 있으면 편하니까. 아, 드디어 갔다. 블랙큐브 하나 남기고. 내가 마일리지 레드큐브를 딱히 다른 데 쓸 데가 없으니까 여기다 쓰고. 아획 한 줄? 이게 물방울석을 캐는 거는 아획이 높으면 좋기는 한데, 아니 이게 내가 지금 상황을 보여줘야 이해할 거예요 아마. 지금 아획 하나, 매획 하나 이렇게 쭉 있어. 그래서 지금 내가 알기로는 지금 매획이 60%에다가 아획이 60%야 지금 이미. 근데 지금 당장 제획을 시작하려면 매획이 더 필요한 거잖아. 물론 나중에 레전 몇 개 더 띄우면은 그때 가서 더 채우면 되긴 하는데, 이게 그냥 내가 이 캐릭터로 제획을 계속 돌리겠다 그 느낌이 아니라 그 유니온 부가 일주일에 구매할 수 있는 개수가 정해져 있잖아요. 근데 그거를 쓰는데 아마 일주일에 5제획일 거야. 일주일에 5제획. 그래서 그 5제획만 내가 일주일에 제로로 할 거야. 남은 거부터 써볼까? 마이링에. 여기서 매획이 떠주네. 근데 뭐 매획이 원래 잘 안 뜨는 옵션은 아니니까. 그럼 요렇게 끼면은 지금 매획 80에 아획 80이야. 이거를 매획으로 바꾸면은 바로 유니온 부 제획을 시작할 수 있는. SS 레전을 해보자고? 32억 남았는데? 가능? 오케이, 가능. 어차피 얘가 꽁돈으로 생긴 그거니까 내가 막 제획을 열심히 해서 벌은 메소가 아니라 돌려봅시다. 원래 이런 옵션 잘 안 보일 텐데? 이게 이탈롭이 위아래로 뜨네? 신기하다. 저 이탈 저렇게 뜰 확률 가지고 그냥 등급업을 해주면 안 될까? 저 운빨 가지고 그냥 올라가 주라. 오, 와, 개빨리 올라왔는데? 이러면은 쌍듬에 남은 블랙큐브로 노려볼 만한데? 한번 해봐? 왜 안 보이냐? 쌍듬에는커녕 그냥 안 보이는데? 근데 이탈은 자주 보여. 일단 찝어.
그런 짓은 하지 말아야 했는데 난 그 사실을 몰랐어.
아니야, 찝지 말자. 이거 레드큐브 3개 있는 거 일단 돌려보고. 또 int?
이거 그 지능이 상승하길 바라는 건가? 매획의 힘. 근데 이거 쓰면은 지금 당장 더 뭐 안 해도 되긴 하는데, 이거 대충 이렇게 뽑아놓고 쓰고 땅 들면 솔직히 너무 욕심이니까 무기 잠재를 돌려봅시다. 내가 무기가 이거거든? 공댐 공이란 말이야? 솔직히 제획만 할 거면은 그냥 그 공 세 줄 같은 거 뜨는 게 무조건 이득이라서 그냥 남은 블랙큐브 쓴다는 느낌으로, 블랙큐브 그냥 남았으니까. 그리고 내가 기억하기로 내가 이 영약을 다 먹으면은 그 270레벨이 되는 걸로 기억하거든요? 지금 59%에서 79%로 20% 오르네?
현재 스타포스 하면서 성장하시면 됩니다.
270. 와, 씨, 코어칸 늘어났어. 얼마 만에 늘어나는 코어칸이네, 이게. 추추 세트가 근데 이거 은근히 룩이 애매하던데. 뭐 애초에 룩을 보고 끼는 아이템은 아니긴 하지만, 아니 2층에서 3층을 끌어온다고? 아니 요 위에가 끌려온다고? 이 위에가? 와, 맞아 이거? 이러면 아예 위로 올라갈 아예 올라갈 필요가 없네? 매소해소라는 거 자체가 필요가 없어지는데 이러면? 아, 그리고 1캐만 하던 사람들이 자석펫 나왔다고 해가지고 제획하는 거 솔직히 난 그거 오래 안 갈 것 같아. 그러니까 아마 며칠 정도는 그렇게 할 거야 사람들이. 며칠 정도는. 근데 한 일주일, 이주일? 그 정도만 지나도 결국에 1캐 할 사람들은 다시 1캐만 하고 꺼요. 그 사람들은 자석펫이 없어가지고 사냥을 안 하던 사람들이 아니야. 자석펫 나와가지고 이제 일주일, 이주일 동안은 신선해가지고라도 아마 사냥을 할 텐데 다시 아마 금방 사냥 안 할 거예요. 추출 세트 능력치요? 일단 모자가 올세 30, 그리고 상의가 방어력 300, 무기가 공마 30. 이게 좀 크죠? 이게 진짜 크죠? 그리고 신발이 이동속도 점프력. 근데 이것도 나는 도적 직업군이라서 haste를 쓰니까 내가 좀 체감이 없는데 막 전사 직업군 애들은 이런 거 체감 있지 않을까? 그리고 망토도 올세 30. 그래서 모자랑 망토랑 해가지고 올셋 60에다가 무기에 공마 30, 그리고 세트 효과 따로. 세트 효과가 이제 올셋 15에다가 공마 10. 그럼 올셋 75에다가 공마 40. 그렇게 차이가 나네요. 제가 여기서 사냥하면은 1시간 사냥해서 6% 오르는 정도? 아니지, 나 270이구나. 1시간 사냥해서 3% 올라요. 그러니까 한 33시간? 근데 그 33시간도 내가 2배 경험치 쿠폰을 먹었을 때야. 이거 2배 경험치 쿠폰이랑 경험치 뿌리기를 받아서 33시간을 사냥해야 1레벨업이에요. 근데 물론 그거보다 더 빠르게 레벨업을 하려고 막 버닝 높은 데 찾아가서 사냥하고 그럴 수도 있어. 근데 그러면 이제 메소를 덜 벌게 되니까 메소를 적당히 벌 수 있으면서 동시에 레벨업까지 하려면 33시간 정도? 아, 근데 이거를 이런 데에서 쓰는 말이 맞는지는 모르겠지만 그 처음이 어렵다 이런 말이 있잖아. 여태까지 단 한 번도 안 나왔다가 이게 처음으로 나왔어.
그럼 이후에도 나올 가능성이 높지 않을까. 그래서 좀 많은 리부트 유저분들이 좀 기대하고 있어요. 어떤 방식이 되었든 간에 이후에라도 자석펫이 나오지 않을까. 자석펫 나오는 그거 방향성에 대해서는 사람마다 이제 의견이 다들 분분한데 여러 가지 경우의 수가 있다고 생각하긴 하는데, 내가 생각하는 경우의 수는 딱 세 가지예요. 일반 서버랑 똑같이 나오는 게 첫 번째. 두 번째는 원더베리에서 원더 블랙 세트를 뽑아야 되는 기존 리부트 서버의 그 방향성은 그대로 가지고 있는 상태에서 그 원더 블랙 세트 펫을 확정적으로 자석펫으로 만들어주는 리부트 전용 어떤 캐시 아이템이 나오는 거 몇만원짜리. 마라베 헤어 쿠폰도 원래 뽑기로 뽑아야 되는데 리부트에서는 5만원으로 이제 확정적으로 팔아주잖아요. 쿠폰으로 해가지고. 저런 것처럼 루나 크리스탈이 아니라 어떤 쿠폰 같은 거 몇만원짜리로 내주는 거. 그리고 이제 세 번째는 메소샵에서 메소로 판매하는 거. <laughs> 기간제로 계속 영구제로 이제 계속 펫 살려내는 그런 식으로 판매하는 게 아니라 지금처럼 이렇게 기간제로 해서 메소를 내고 사게끔 하는 그런, 나는 그냥 자석펫 한 마리를 20만원 주고 막 판다 이렇게 그런 걸로 나올 것 같진 않아요. 나로로 자전을 하고 싶어요 솔직히. 근데 무기 때문에 안돼. 내가 나이트 로드의 그 극딜뽕을 맛보고 싶어서 한번 자유전쟁을 해보고 싶은데 이 무기를 버리고 나이트 로드를 갈 정도는 아니야. 그래서 나로로 자전할 수가 없어요.